안녕하세요. 15년째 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김선미입니다. 오늘은 사랑하는 우리 어르신들께 꼭꼭 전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목소리를 담아봅니다. 요즘은 예전보다 건강을 잘 챙기시는 어르신들이 많으세요. 산책도 하시고 친구분들과 모임도 즐기시고요. 나는 아직 정정한데 병원 갈 일 없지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그런데요, 건강검진은 지금 괜찮다는 걸 확인하려는 게 아닙니다. 앞으로도 괜찮을 수 있을지를 미리 살펴보는 거예요. 제가 병원에서 일하면서 가장 마음 아팠던 순간이 있어요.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하는 순간이요. 그런 안타까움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무료 건강검진에 대해 천천히 차근차근 안내해 드릴게요. 먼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해마다 우편이나 문자로 건강검진 안내서를 보내드립니다. 그 안내서를 받으셨다면 근처 병원이나 검진기관에 전화하셔서 예약만 하시면 됩니다. 검사 비용은요, 전액 무료, 나라에서 모두 지원합니다. 어르신은 몸만 가시면 돼요. 혹시 안내문을 못 받으셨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국민건강보험공단 1577-1000으로 전화하시거나 동사무소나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됩니다. 그럼 어떤 검사를 받게 되느냐? 혈압, 혈당, 콜레스테롤 같은 기본 검사부터 간 기능, 신장 기능, 흉부 엑스레이, 그리고 치매 검사, 우울증 검사까지 포함됩니다. 특히 70세 이상 어르신께는 치매 선별 검사도 무료로 진행되고요. 66세 이상 여성 어르신은 골다공증 검사도 받을 수 있어요. 이게 전부 무료입니다. 걱정 마시고 꼭 받아보세요. 실제로요, 제 이모님 이야기 하나 드릴게요. 작년 겨울 이모님이 제게 전화하셨어요. 나는 건강하니까 그거 안 해도 되지. 그런데 저는 꼭 해보시라고 했죠. 검사해보니 혈당이 비정상이었고 간 수치도 좋지 않았어요. 결국 비알코올성 지방간 그리고 당뇨 전 단계로 진단받으셨어요. 다행히 초기에 알아서 지금은 식단 조절하고 운동도 잘 하시면서 정상 수치로 되돌아오셨어요. 이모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그때 내 말 안 들었으면 나는 그냥 몰랐을 거야. 혹시 이런 생각도 드실 수 있어요. 치매는 나랑 상관없겠지. 하지만 제가 실제로 돌봐드린 환자 중 한 분은 아주 똑똑하고 활발한 분이셨어요. 70대 중반의 남성 어르신이셨는데 가끔 말을 돌리거나 약속을 잊는 일이 생기기 시작했어요. 본인은 별 문제 없다고 하셨지만 검사를 받아보시고 나서 경도 인지장애라는 진단을 받으셨어요. 치매로 진행되기 전 단계였죠. 다행히 조기 진단 덕분에 약도 드시고 인지훈련도 받으시면서 지금은 일상생활을 잘 유지하고 계세요. 미리 알게 해줘서 고맙다고 손을 꼭 잡고 인사하셨던 기억이 납니다. 그리고 검진은 받아야 하는 줄 알지만 어떻게 예약하지, 어디로 가야 하지, 이런 것들이 막막하신 분들도 계시죠. 그래서 제가 몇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근처 보건소에 직접 방문하시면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고 예약도 도와드립니다. 둘째, 자녀나 손주에게 부탁하기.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이 어려우시면 자녀분께 검진 예약 좀 도와줘 한마디 해보세요. 대부분 금방 도와드릴 거예요. 셋째, 이동이 어려우신 분들은 일부 지역에서 보건소 차량 서비스나 검진기관의 방문 검진 서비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꼭 해당 지역에 가능한지 확인해 보세요. 마지막으로 이런 분들도 계시죠. 병원 가면 왠지 더 아픈 것 같아. 그 마음 저도 잘 압니다. 하지만 건강검진은 당신을 위한, 당신 가족을 위한 사랑의 확인입니다. 걱정되거나 두려운 마음이 드신다면 간호사인 저 김선미를 생각해 주세요. 당신을 도와드리고 싶은 진심이 이 목소리에 담겨 있으니까요. 올해는 꼭 검진 받으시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세요. 우리 어르신, 소중한 당신의 건강을 위해 이 한 해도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